차 한 잔이 주는 소소한 즐거움을 알려주는 tasting note. 오늘은 백목단의 최고봉 목단왕을 마셔볼게요. 자, 목단왕과 어울리는 다구부터 골라보겠습니다. 백차는 빠르게 우려내야 하거든요. 그래서 자사호나 유리 다완보다는 개완으로 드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. 개완에 맞게 주둥이가 넓은 유리수구 준비하고요. 거름망도 준비합니다. 깊이가 좀 있는 찻잔이 목단왕의 달콤한 향을 즐기기에는 적당합니다. 팍팍 끓는 물을 그대로 부으면 여린 찻잎이 익어버리기 때문에 끓는 물소리가 잦아들 때까지 잠시 기다려주세요. 자, 이제 목단왕을 우려보겠습니다. 차의 양은 한 사람당 1.5g 정도가 적당하다고 하는데요. 그냥 취향껏 넣으세요. 진한 차가 좋으면 더 넣으시고요. 연하게 마시는 게 좋다 그러면 덜 넣으시면 됩니다. 먼저 개완과 수구 등 다구를 뜨겁게 덮이시고요. 그리고 나서 개완에 차를 넣습니다. 따뜻하게 올라오는 향을 잠깐 음미해 보세요. 이렇게 물 위로 차를 띄워서 우리는 다법을 상투법이라고 하는데요. 목단왕을 상투 다법으로 우리면 진한 향을 더 오랫동안 음미할 수 있습니다.
목단왕 우리기가 끝났습니다. 이제 차를 맛볼 시간인데요. 백차의 백미라고 불리는 목단왕 함께 마셔볼까요? 달큰한 향이 입안에 먼저 느껴지고 그 향이 은은하게 퍼지는 목단왕, 목 넘김이 참 부드러운 것이 정말 좋습니다. 두 번째 차는 약간 더 뜨거운 물에 빠르게 우릴 건데요. 역시 찻잎에 직접 물을 붓지 않고 찻잎 아래로 물이 들어가도록 상투법으로 우려냅니다. 찻잎이 보송한 거 보이시죠? 백목단은 고급이거나 새싹일수록 솜털이 좀 많이 보여요. 혼자 드실 때는 괜찮은데 다른 사람한테 차를 우려주실 때는 이 점을 꼭 미리 말씀하셔야 됩니다. 마시기 전에 찻잔에 솜털이 떠있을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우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백목단은 비강에 남은 은은한 꽃향, 목 뒤쪽에서 올라오는 달큰하면서도 깔끔한 맛이 특징이거든요. 백차의 여왕 백목단 따뜻하게 즐겨보세요.